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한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말 그대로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나를 넘어서 온 세상을 구원한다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 구주, 주님이라고 하는 이 짧은 말 안에 담겨 있습니다. 세상을 구원하시는 그분은 사실은 마냥 좋은 게 좋은 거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시는 분은 아니지요. 네 할 것은 네 하고 아니요 할 것은 단호하게 아니요 라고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선과 악에 대해서 분명한 태도를 보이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충분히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저녁 나눌 요한복음 16장 말씀이 바로 그런 것인데요. 죄와 악에 대해서 예수님은 아주 단호한 심판의 모습을 보여주시고요. 동시에 의롭고 선한 것에 대해서는 한없이 자비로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요한복음 16장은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죠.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아멘. 오늘 이 저녁을 마감하면서 한번 우리 자신을 좀 짧게라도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약하고 불안한 모습, 그리고 악한 우리의 속마음을 가만 생각을 해보면 주님의 태도로 보아서는 우리가 구원받을 그런 실마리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약하고 한없이 죄인인 우리들에게 약속해서 보내주신 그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요. 그 성령 덕분에 우리는 기쁘게 주님을 다시 의지하는 힘을 얻게 됩니다. 오늘 이 밤에 성령의 힘을 의지하는 그런 복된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 우리가 사는 동안 끊임없이 성령을 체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그를 평생 따를 수 있게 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소서 온 세상에 주님의 거룩한 영을 나타내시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성령의 물결을 새롭게 일으키소서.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위해 세상이 심판을 받고 형벌을 거치게 하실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은 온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세상의 왕자 사탄도 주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주님은 성령을 통해 주님의 뜻을 실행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지 예수를 따르는 것뿐입니다. 그분을 평생 따르는 것이 우리의 기쁨입니다. 우리에게 주님의 아들을 보내주시고 언제나 그분의 말씀을 볼 수 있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힘입어 큰 고통 속에서도 즐거이 예수를 따를 수 있게 하신 주님, 주님의 이름이 높임 받으소서. 아멘.